찬송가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오백팔 장입니다. 오백팔 장 함께 찬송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그 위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다 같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자, 우리 합창으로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온라인에 스물한 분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출애굽기 초반부가 약간 그런 특징이 있다 그랬죠. 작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미리 배열을 해서 어, 개인적인 이야기 혹은 그 개인적인 경험들, 이런 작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게 될 큰 일들을 미리 이제 좀 복선처럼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 모세 입장에서는 자기가 자기 동족을 돕는다고 생각하고 어, 자기 동족 일에 관여를 했는데 오히려 동족은 뭐라고 반응했어요? 누가 너를 우리 민족의 재판관으로 세우기라도 했냐라고 하면서 네가 뭔데 상관하냐, 그런 반응을 보였더랬죠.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일이 결국에는 탄로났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모세는 거기에 있지 못하고 이제 도망쳐서 미디안 광야에 지금 왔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요? 출애굽을 하죠. 지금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왔다. 그 얘기는 뭐예요? 출애굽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애굽을 나왔다 그 얘기입니다. 원래 자기 집이 어디예요? 궁궐이죠. 원래 자기 집은 궁궐이었고 원래 자기가 누려야 될 호사는 전부 다 왕족으로서의 호사를 다 누렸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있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좋은 애굽이라고 하는 안식처에서 어떻게 합니까? 나오죠. 출애굽합니다. 이것하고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중에 어떻게 돼요? 애굽을 나옵니다. 애굽을 나와서는 그들이 추억을 할 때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가 좋았도다. 그렇게 추억을 하죠. 거기에 있었을 때는 잠자리도 괜찮았고 그래도 뭐 먹을 거라도 풍족하게 먹고 이랬는데 광야에 나와 보니까 맨날 순 그냥 만나면 먹고 그러더라. 별로 재미없더라. 그 얘기를 하죠. 그죠? 그것처럼 어떻게 보면 왕족으로서 누려야 될 호사, 먹어야 될 풍족한 음식, 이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당연히 내가 누렸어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찌 보면 모세의 인생인데 모세가 거기 있질 못하고 어떻게 해요? 광야로 나옵니다. 그죠? 애굽을 나오게 되어져요. 또 오늘 보니까 우물 곁에 앉았다가 르우엘의 딸들이 이제 아버지의 양떼들을 쳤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우물에서 이제 물을 먹이려고 하니까 다른 목자들이, 아마 남자 목자들이겠죠. 그 남자 목자들이 와서 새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라고 무시하는 것이죠. 자기네들 양떼들을 먼저 다 먹이고, 어, 그리고 나중에서야 그 목자들이 가고 나면 아마 르우엘의 딸들이 그 자기 아버지의 양떼들에게 물을 먹였던 것 같아요. 나중에 아버지가 반응을 보일 때 보면, 야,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일찍 오냐라고 반응을 보이는 거 보면 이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됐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돕죠. 도왔다는 얘기는 그 불량배 같은 남자 목자들을 쫓아내고 먼저 온 순번대로 그렇게 해서 르우엘의 딸들의 어떤 양떼들을 먼저 물을 먹이도록 그렇게 도와줬다는 얘기죠. 그죠? 자, 벌써 우물이 딱 등장하면요, 히브리 사람들은 무슨 일 나겠구나, 아니면 모세가 애굽을 나와서 탈출해서 미디안 광야 우물 곁에 앉았다라고 얘기할 때 이 사람 죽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 사람 살 수도 있을 것이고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뭔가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에서 일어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직감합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창세기를 쭉 읽어보시면 창세기 때부터 이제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출애굽기잖아요. 창세기를 쭉 자세히 읽어보면 항상 역사는 어디서 일어나냐? 우물 곁에서 일어납니다.
자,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얻기 위해서 누굴 보내죠? 자기의 노종을 보냅니다. 그죠? 노종이 결국에는 어디에서 이삭의 신부감 리브가를 만나죠? 우물에서 만납니다. 그죠? 또 음, 야곱이 라헬을 처음 만날 때도 어때요? 우물에서 만납니다. 그랄 목자들이 막 와 있는데, 그죠? 이 우물 뚜껑을 확 옮겨서, 야곱이 옮겨서 물을 먹는 것을 도와주죠. 그죠? 그러다가 라헬을 만납니다. 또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이제 자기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형사 취수제에 의해서 대를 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아버지가 일단 친가에 가 있어라 그러고는 부르지 않죠, 다시. 그러니까 며느리 다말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시아버지가 이제 어디를 지난다, 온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죠? 창녀 분장을 했죠. 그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자기 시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하여서 이제 아이를 갖게 되잖아요. 그때 에나임에서 만났더라 그랬어요. 에나임 곁에서 이 며느리 다말이 창녀 분장을 하고 있다가 자기 시아버지를 만난 거거든요. 에나임이라는 한 장소가 어디냐면 의미가 뭐냐면 쌍둥이 우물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이 창세기를 잘 읽어보면 항상 역사는 뭔가 우물 곁에서 있구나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모세가 이 우물 곁에 앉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 모세는 당연히 살 것이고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연장케 해주는 중요한 장소니까요. 모세는 반드시 살 것이고 또 여기에서 뭔가 분명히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직감하죠. 아니나 다를까 결국 여기에서 누굴 만나요? 자기의 아내인 십보라를 만나고 그리고 자기의 장인이 되실 르우엘을 만나게 되어지는 사건이 여기서 벌어지죠. 자, 모세가 이제 르우엘의 딸들의 양떼를 공평하게 먼저 온 순서대로 물을 먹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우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공평하게 사용해야지 라고 하는 원칙이 지켜지는 그런 세계를 만들어가죠. 자, 이게 나중에 무슨 일이 되죠? 모세의 사역이 되죠. 모세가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불량배 같은 자들, 누군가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자를, 자들, 공평하지 못하게 자기가 뭔가 힘을 가졌다고 해서 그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압제하고 빼앗는다? 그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남자 목자들이라고 하고 여기가 여자 목자라고 해도 온 순번대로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공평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이 나누어져야 되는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그 원칙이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공평하게 함께 협력하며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누군가가 힘을 가졌다고 해서 누군가를 압제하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 나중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자기의 민족인 히브리 민족을 그 압제 속에서 구출해내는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모세가 십보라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아들, 첫 아들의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게르솜이라 그랬어요. 게르솜의 의미가 뭐래요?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깨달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가 애굽에 더 이상 있지 못했었던 이유는 뭔가요? 자기가 나그네였기, 나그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애굽, 이집트죠. 근데 자기는 어떤 혈통이에요? 히브리 혈통이죠. 이 얘기는 뭡니까? 나그네란 얘기죠. 애굽이 땅인데 애굽 땅의 주인은 누구예요? 이집트인이죠. 그죠? 근데 자기가 나중에 정체성을 점점 점점 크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 나는 이집트 사람이 아닌 거예요. 뭐예요? 자기는 히브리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옛날엔 내 집인 줄 알았는데 내 집이 아니에요. 내 집이 아니다는 거예요. 어휴, 그러면 난 나그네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이 어디에서 안정감을 얻습니까? 내 집이다 라고 하는 데서 안정감을 얻습니다. 그죠? 자, 내 집에 있으면요, 부모님의 돌보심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별로 안 필요합니다. 왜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내 집에 딱 와, 와 보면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죠. 사실은 누가 해놓은 거예요? 부모님들이 다 해놓으신 거죠. 그죠? 부모님들이 다 쓸고 닦고 관리하고 보일러 켜놓고 돈 벌어서 난방하고 음식 준비해놓고 냉장고에다 음식 채워놓고 그러죠? 그러니까 특별히 뭔가 부모님이 이렇게 돌봐주거나 케어하거나 안 그러셔도 돼요. 내 집에만 오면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나한테 익숙한 것이 다 있습니다. 그게 내 집의 개념이에요. 근데 내 집을 딱 나가면 어떻게 돼요? 부모님이 자꾸 연락 와요. 야, 너 어디 있냐? <laughs> 그죠? 왜요? 부모님이 돌봐줘야 되거든요. 부모님의 손길에서 떨어져 있거든요. 이것이 내 집과 나그네 삶의 차이예요. 모세가 더 이상 애굽 생활을 영위할 수 없었던 것은 자기는 처음에는 이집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점점 자기의 정체성을 깨달으면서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요? 아, 히브리인이구나. 그러면 난 누구냐? 어휴, 난 나그네네. 여긴 내 집이 아니네. 못 살겠네 그럼. 그리고 뛰쳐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와서 처음 깨달은 게 뭐냐? 뭐예요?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뭐란 얘기예요? 나그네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차피 인생은 나그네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요. 그러면 괜찮아요. 여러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다 잘 살아요. 근데 내가 가난해요. 상대적 박탈감이죠. 그죠? 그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중산층인데 나만 가난해요. 나만 지원금 받고 살아요. 그럼 어때요? 그 사람은 박탈감을 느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백 평 집에 사는데 이 사람 혼자 딱 한 사람만 오십 평 집에 살아요. 어때요? 괜찮을 것 같죠? 근데 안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백 평에 사는데 어, 나만 오십 평에 살아? 왜 이래? 나는 왜 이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오십 평에 살면 대골 같은 집인데 무슨 그걸 가지고 박탈감을 느끼냐 그러겠지만 사람은 안 그렇습니다. 대부분 자기가 비교 선상에 놓고 보는 사람들이 다 그 정도에 살면 나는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껴요. 반대로 한번 볼까요? 모든 사람이 다 하루에 한 끼씩만 먹어. 가난해서. 근데 난 두 끼 먹어요. 어때요? 아, 우쭐하죠. 다른 사람들 다 한 끼밖에 못 먹는 처지인데 나는 두 끼 먹고 살아요. 우리가 보기엔 별거 아닌 거죠. 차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은 상대적으로 자꾸 비교해서 누군가보다 조금 더 나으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요, 모두가 그러면 괜찮아요. 우리나라가 그랬었죠. 그죠? 옛날에 못 살 때 어땠어요? 모두가 못 살았어요. 그죠? 옆집도 못 살고 나도 못 살고 너도 못 살고 우리 친척도 못 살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뭐 아쉬울 거 없어요. 왜? 다 같이 그렇게 사니까. 그런데 경제 발전을 하기 시작하면서 누군가가 돈을 벌기 시작하고 누군가가 잘 살기 시작하고 잘 사는 것이 집안 살림이나 집의 모습이나 아이들의 옷매무새나 이런 것에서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요? 박탈감을 느끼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애굽에서 왜 못 살고 나왔느냐? 아우, 난 나그네구나. 여기는 우리 집이 아니구나 하고 뛰쳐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미디안 광야에 와보니까 어차피 인생은 나그네구나. 여기서도 어차피 나그네구나. 그걸 깨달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이 인생 자체가 왜 나그네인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뭐라 그래요? 이십삼 절 이하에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그 그들의 탄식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더라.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셨더라 라고 말합니다. 어차피 여기가 내 집일 것 같으면 하나님의 돌보심이 왜 필요합니까? 그죠? 하나님이 미리 마련해 놓으신 게 집안에 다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일거수일투족을 내 자식에게 뭐가 필요할까 하고 다 미리 갖다 놨, 놓은 곳이 어디예요? 내 집이거든요. 여기는 들어오면 그냥 살아요. 부모님이 특별히 뭐 안 돌봐줘도 먹을 거 미리 다 준비해 둬 있어서 냉장고만 열면 다 꺼내서 먹을 수 있어요. 그죠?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 가고, 쉬고 싶으면 쉬고, 그러면 돼요. 이게 내 집이거든요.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이 무슨 언약을 기억하셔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내 집이면. 그죠? 근데 어차피 인생길은 내 집이 아니거든요. 여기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돼요? 돌봐주셔야 되고, 언약을 기억하셔서 소리를 들어야 되고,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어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모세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아, 어차피 인생길은 다 나그네 길이구나. 모두가 다 나그네인데 나만 나그네인 줄 알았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달으면 신앙생활 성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왜 잘 신앙생활이 점점 점점 성장하지 못하고 자꾸 왜 자꾸 안주하고 왜 자꾸 세상으로 가고 왜 자꾸 나만 안 되는 것 같고 왜 자꾸 나만 점점 점점 박탈감을 느끼고 그래요? 자기 인생 자체가 나그네라는 걸 몰라요. 어차피 다 나그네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조금 잘 산다고 해서 내가 박탈감을 느끼고, 네가 조금 키 크다 그래서 내가 박탈감을 느끼고, 네가 조금 예쁘다 그래서 자, 박탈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사람들은 안 그렇거든요. 자꾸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하면서 왜 나만 이럴까? 왜 나만 고난 겪을까? 왜 나만 이런 상황일까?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탈출하려고 그래요. 여기서 자꾸 탈출하려고 그래요. 탈출하다가 하다가 도저히 탈출 못하겠다 싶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스스로 목숨 끊어서 탈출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깨달은 게 뭐라고요? 제일 처음에 깨달은 게 어차피 인생은 나그네구나. 여기서도 어차피 나그네구나. 그러면 정말 내 집은 따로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인생길에 있어서 정말 내 집은 따로 있다는 얘기예요. 내 집이 어디예요? 하나님 계신 곳이죠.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우리 집이죠. 거기 가야 인간은 제일 평안에 이를 수 있어요. 여기서 고생하는 거 다 고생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다 나그네 삶입니다. 타지 삶이에요. 자기가 조금 뭔가를 가졌다고 해서 그게 계속 영원할 거 같지만 안 그래요. 그건 어차피 내 집이 아니에요. 자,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갔었을 때 깨닫는 사실, 바로 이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물 하나를 내게 곁에 두셔도 감사하죠. 어차피 내 집 생활은 아니니까, 어차피 타지 생활이니까 내게 뭔가가 따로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보살핌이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렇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뭔가를 이렇게 주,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죠. 우물 하나도 옛날엔 그 우물 하나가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아, 우물 하나도 당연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게 보살펴 주셔서 그렇게 된 거구나. 아멘. 감사하네. 광야에 나갔는데 하나님이 만나라고 하는 특별한 음식을 주세요. 야, 이게 참 특이하다. 어떻게 이렇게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오냐? 하나님의 돌보심이구나. 감사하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모세는 이 우물에서 그걸 깨달았어요. 근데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어때요? 사막이라고 하는 곳은 물을 구할 수 없어요. 물이 없어요. 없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죠? 근데 반석을 쳐서 뭐가 나왔어요? 물이 나왔어요. 제일 깨끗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까? 감사하다. 하나님의 돌보심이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는데도 아직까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출애굽을 못했어요. 모세처럼 출애굽을 못했어요. 인생길 자체가 나그네다라고 하는 것을 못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계속 불평하죠. 그죠? 여전히 애굽의 생활을 비교하면서 왜 우리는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냐? 그렇게 하죠. 신앙생활은요, 내가 나그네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낼 때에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내 집 같은 편안함을 추구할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내 집은 하나님 집입니다. 여기서는요, 평안을 추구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하나님의 돌보심의 손길이 내게 미쳐지는 것을 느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앞에 와 있는 것을 느끼면요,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오늘도 나그네 인생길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다른 사람들과 자꾸 비교해서 박탈감에 빠지거나 절망에 빠지거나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내 집을 바라보면서 나그네 인생길임을 기억하시고 모세처럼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탈출하려고 합니다. 나그네 인생길이 고되고 힘들어서 여기가 내 집이 아닌 것 같아서 자꾸만 인간은 탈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남들보다 돈을 더 벌어보려고, 남들보다 조금 더 예뻐 보이려고, 남들보다 더 키가 크려고, 남들보다 더 좋은 옷을 입기 위해서 자꾸만 자꾸만 탈출을 시도하지만 결국 그 자리에도 타국에서 살아가는 나그네 인생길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세상적인 그런 허탄한 것들에 빠져서 탈출할 수도 없는 방식을 통하여서 탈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고단한 삶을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어차피 인생길은 나그네 길이고 우리 인간에게 정말 우리 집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내 집을 바라보며 내 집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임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고 주님, 오늘도 나그네 인생길 잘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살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 이렇게 돌아가시겠습니다.